이렇게 와서 이제 보니까 2001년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2013년, 17년 정식으로 기관이 됐군요. 예. 여성과학기술인들이 근데 이렇게 좀 자발적으로 오신 거죠? 이것도 대단하십니다. 과거에 우리가 어떻게 해와서 이런 문제가 생겼고, 지금 또 인구가 이 문제만 봐도 아, 우리 앞에 닥칠 문제들이 이게 보통 평소 생각하지 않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이걸 알게 됐어요. 이게 미래학이라는 것이 이와 같이 국가 단위에서 보면 국가 단위로 중요한 것이고, 회사에서는 회사대로 중요하고, 그러니까 인식을 어떤 인식을 갖냐 이거예요. 우리가 생각을, 사고를 미래 쪽으로 10년, 20년 후로 한번 생각을 해보느냐 안 하느냐 그겁니다. 기초연금 말하는 사람도 그 사람들한테 조금 전에 인구 그래프 있죠? 10년 후는 이렇게 되고 인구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하지만 아마 뜨끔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래를 이제 왜 이렇게 우리가 지금 얘기를 많이 하냐면요. 예, 불확실한, 급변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또 더 저기는 우리가 그동안에 팔로워 입장에서요, 계속 남들, 일본이나 미국이 하는 거 이게 벤치마킹만 하면 됐어요. 그런데 요새는 이제 상당히 여러 분야에 우리가 이제 선두에 와버려서 이제 우리 스스로 길을 개척해야 되는 그 상황이 됐습니다. 얘기를 합니다. 숏 레인지, 그 짧은 미래를 보는 경우, 그리고 미드 레인지 5년에서 20년, 롱 레인지 20년 이상 이렇게 길게 보는 게 있고요. 회사에서는 대개 뭐 1년에서 5년 보죠. 뭐 회사는 뭐 당연한 얘기고. 이론적으로 이제 우리 미드 레인지는 우리 이제 정부 기관 정도는 이 정도 해야 되는데, 예, 우리나라 또 특수성 때문에 이게, 예, 정부가 또 이렇게 길게 못 보죠. 정부도 결국 그러니까 회사에 5년씩 밖에 안 봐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전략이라는 건 뭐냐면요. 전략이라는 거는 가능한 미래 예측 후에 그에 맞게 예측을 하면은요. 예측을 해보면은 희망하는 게 생깁니다. 우리 회사도 그러고 국가도 그렇고 개인도 그래요. 여러분 개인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여러분 10년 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10년 후를 예측해 봐요. 예측이라는 거는 여러 조건을 그대로 놔두고서 현재와 같은 조건으로 내 미래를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더 이상 특별히 무슨 외부에 무슨 자원이 들어온다든지 뭐 특별한 노력한다든지 그게 아니라 현재 노력하는 만큼 쭉 갔을 때 10년 후에 내 모습을 한번 보세요. 만족되세요? 자기 미래 만족되세요? 그러면 이제 that's okay, happy합니다. 근데 대부분 경우에 만족하지 않고 이제 새로 이제 희망하는 바가 생기죠. 지금 이대로 가면은 이렇게 될 것 같다. 그러니까 내가 좀 뭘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희망이 생겨요. 희망 미래가, 이걸 보고 이제 비전이라고 부르는 거죠. 예, 비전. 골이 생기는 거예요. 골. 그러고서 그러면은 그 희망 미래의 설계 후에 거기에 도달하기 위해서 전략이 필요하죠. 도달하기 위해서 전략. 그래서 미래 예측을 하면은 비전을 세울 수 있고 그 다음에 전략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예측을 하지 않고 전략을 세운다는 것은 어려운 얘기죠. 예. 이와 같이 전략과 예측 관계가 이와 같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말씀하실 때 지금의 조건을 그대로 놓고서 예측을 하라고 하셨는데 어차피 사회적인 조건에서 저희가 규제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어떻게 그걸 그대로 두고서 예측이 가능한가요?
예. 예, 맞는 말씀이에요. 예. 현재 특별한 뭐랄까, 특별한 노력 없이 현재처럼, 현재는 조건은, 그러니까 외부에서 오는 조건이라는 것이 다 내가 컨트롤 할 수 없는 조건 요소들이잖아요. 예, 그건 그대로 놔두고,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 현재 상태로 한다 할 때, 그러니까 그대로 조건을 놔둔다는 뜻은 내가 하는 것을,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는 것들은 그대로 놔두고, 예, 보자는 거죠. 예. 예측할 수 있는가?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복잡해서요. 그리고 현대는 더 불확실성이 더 커져요. 불확실성이 더 커지고, 따라서 정확한 미래 예측은 불가능이라고 말하는 게 옳을 겁니다. 불가능해요. 혹시 여기에 다른 의견 있으세요? 예. 동의하시죠? 예? 예. 그런데도 필요성은 증가해요. 왜냐하면 불확실하기 때문에. 불확실하니까, 불안하니까 계속 예측을 하라고 그래요. 예. 여러분들 회사에서도 금년 연말 예측해서 계획을 세우잖아요. 그 달성 1년 지나면 그게 맞습니까? 예. 여러분들도 이제 과학기술인이시니까 그 프로젝트, 1년짜리 프로젝트 제안서 쓰고서 그 6개월만 지나도 그거 막 고쳐야 되잖아요. 항목 변경 해주니 안 해니 그 별 싸우고 별 난리를 치잖아요. 예. 그래요, 현실은.
그러니까 안 맞으니까 그러면 그냥 계획도 세우지 말자. 그럴 수는 또 없잖아요. 예, 계획은 일단 세워야 되니까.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짧은 거 2, 3년 이건 이제 계획이라고 보고 5년, 10년 이렇게 길게 20년 가는 거는 이제 미래 예측이라고 보는 거죠. 근데도 한 가지 다행은 예측할 수 있는 거는 미래를 변화시키는 핵심 동인, 미래를 만들어가는 요소는 수없이 많습니다. 많은 요소들이 관련돼 있고 그것이 상호작용해서 또 새로운 현상을 만들어내고 그 속에서 나 자신이 이렇게 흘러가기 때문에 예측한다는 거, 정확하게 예측이라는 거는 뭐 어렵고 뭐 정확도가 굉장히 떨어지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요, 그 많은 요소 중에서 핵심 요소는 있을 거라 인 거죠. 핵심 요소. 여러분들 이제 또 모델링이라는 거 아시죠? 이제 모델링. 모델링이 뭐예요? 현상에서 중요한 feature를 찾아가지고 그걸로 표현하는 게 모델링 아니겠습니까? 이 미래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5년 전까지만 해도 미래학 공부 안 하던 사람이에요. 근데 저는 산업공학 공부를 했거든요. 산업공학 공부가. 그러니까 학사, 석사까지 산업공학 했어요. 그리고 프랑스 유학 갈 때 경영학 하려고 갔어요. 그래서 경영학 하려고 좀 들어가 보니까 가서 인사관리, 회계관리 막 경영학 수업 들어보니까 근데 옆에서 이렇게 보니까 컴퓨터가 대세 같아요. 그게 81년입니다. 그래서 얼른 컴퓨터로 바꿨어요. 예. 그래서 컴퓨터를 했죠. 컴퓨터 전산학과에서 그러니까 박사학위 받고 카이스트 와가지고 전산학과 교수 18년 했어요. 그러다가 지금 이제 bioinformatics. 그러니까 전산학에서는 제가 이제 인공지능이 전공입니다. 제가 지금도 수업은 인공지능 하고 있어요. 바이오 내공학과에서. 이렇게 하고 보니까, 결국은 이 시스템 모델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알았어요. 이거 해도 저거 해도 다 표현하는 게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문제의 성패의 절반 이상을 좌우하더라고요. 어떻게 표현하냐. 인공지능도 마찬가지예요. 이번 알파고도 알파고의 바둑판 이 산에 손을 놓는 거를 컴퓨터한테 어떻게 표현해 주느냐, 다른 표현하면 어떻게 모델링 하느냐에 달리는 거예요. 미래도 마찬가지예요. 미래도 중요한 요소들을 어떻게 뽑아서 표현하느냐, 그것이 바로 핵심 동인입니다. 우리가 어디 가서 보고 왔다. 예를 들어서 뭐 제주도 가서 정말 일주일 동안 너무 신나게 잘 놀다 왔어. 아, 근데 입이 간질간질. 막 친구한테 얘기해야지. 가지고 친구한테 그냥, 야, 내가 일주일 동안 보고 온 거니까 내가 일주일 동안 너한테 설명을 다 해야지 내가 보고 들은 거 다 얘기할 수 있어. 그래가지고 일주일 붙잡고서 설명을 할 수 있겠어요? 안 되잖아요. 여러 친구들이, 야, 내가 일주일 놀고 온 얘기를 여러분 몇 분 들어주겠어요? 1시간?
1시간 아니죠? 10분? 10분이면 많이 들어주는 거죠. 그러면 10분이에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내가 보고 들은 것을 10분에 정리해서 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그러니까 중요한 건 뽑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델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핵심 동인을 뽑아야 돼요. 예. 그 미래를 영향 주는 많은 요소 중인데 그 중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이제 앞에서 이제 다음에 나오는데 7가지를 뽑아야 됩니다. 7가지. 그게 7개를 뽑아 놓으면은 7개들 사이에 상호작용을 보면은 그래도 비슷하게 제주도 갔다 와서 사진 뭐 수백 장 가져가지고 친구한테 다 보여줘봤자 친구가 안 봐요. 사진 7장 딱 뽑아가지고 7장 가지고 7장 별로 이렇게 짝짝짝 설명하면 그래도 아, 친구가 대강 딱 감을 잡죠. 맞잖아요. 제가 지금 틀린 거 얘기하고 있어요? 예? 친구한테 막 50장 사진 설명해 주면 봐요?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요. 그래서 핵심 동인을 뽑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예. 추출하면은 그래도 가능하다. 그리고 미래는요, 예측되는 미래는 하나가 아닙니다. 미래라는 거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이런 모습도 가능하고요. 이런 모습도 가능하고 저런 모습도 가능해요. 그래서 미래를 항상 여러 가지를 봅니다. 그러니까 미래의 시나리오를 쓸 때도 시나리오가 여러 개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 혹시 아, 이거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미래는 10년, 20년 전부터 예측해야 돼요. 미리부터 예측해야 됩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해야 됩니다. 미래 전략은 backward sliding입니다. 그림으로 보면 어린 왕자가 이렇게 미래로 갑니다. 미래로 이렇게 가고 있어요. 이게 미래 예측이에요. 예. 그런데 미래 전략은 미래로부터 현재로 오는 거예요. 현재로 와서 현재 와서 뭐예요? 무슨 일을 할 것인지. 근데 그냥 오는 게 아닙니다. 그냥 오는 게 아니고 현재 어떤 일을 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게 바로 미래 전략이에요. 미래를 변화시키는 7대 요소. 자, 여러분들, 우리 대학원이 만든 건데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그럴듯한지 아닌지 한번 비판을 바랍니다. 자, 현재로부터 미래로 가는 데는 화살이 있어요. 거기에 화살의 날개가 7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화살은 사회예요. 사회라는. 어떤 사물이 있을 때 미래로 변화시킬 때 첫 번째 요소는 사회. 그것이 어떤 사회에 있느냐, 거기 있는 사람들의 생각이 뭔가, 거기에 교육 시스템 어떤지, 문화는 어떤지, 그거에 영향을 받아요.
예를 들어 똑같은 이런 스마트폰 기술이 우리 한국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꽃을 피우는 거고, 이것이 뭐 태국에 갔다 해보세요. 태국 사람들 이거 다시 꽃 피우겠어요? 아랍에미리트 가서 되겠어요? 예. 우리 그 아랍에미리트에 원자력 발전소 팔았죠? 그렇죠? 몇 년 전에 팔았죠? 지금 공사 중이에요. 예. 가지고 우리 그 아랍의 원자력 발전소 팔 때 우리 그 한국에서 막 이게 뭐 물건 팔려고 막 이것도 끼워 팔고 저거 끼워 팔고 막 그랬어요. 그때 경쟁을 프랑스도 했는데 우리도 그냥 막 끼워 팔기 많이 했죠. 끼워 팔기 할 때 뭐가 우리가 끼어 들어갔냐면 카이스트가 거기에 저기 쿠스타 대학을 그 사람들도 이제 공과대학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이제 자기들이 석유 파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 이제 공과대 만드는데 공과대학을 카이스트 같은 걸 만들어 달라. 거기에 첫 번째로 할 게 원자력 학과를 만들어 달라. 그 우리 정부는 그냥 물건 팔 생각에 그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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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가지고 카이스트가 이제 끼어 들어갔어요. 말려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계약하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와서 가르치라고 이렇게 교수들이 가는데요. 원자력 교수가 가는 겁니다. 한 학기에 4명씩. 근데 다른 과는 몰라도 원자력 교수는 좀 걱정되잖아요. 여러분들 <laughs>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교수들이 농담으로 좀 살살 가르치라고. <laughs> 근데 학기 끝나고 와서요, 걱정 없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는 좀 걱정하는 게, 아, 저 사람들이 너무 많이 빨리 배워가지고 막 원자력 발전소도 너무 우리보다 더 잘 짓고 막 원자력도 만들고 막 그러면 그런 게 조금 그러잖아요. 왜냐하면 우리처럼 막 우리는 막 옛날에 그렇게 했으니까. 근데 거기 가보니까 공부를 안 하는 거예요, 그냥. 그 사람들 태어날 때부터 석유가 콸콸 나오니까요. 예. 그러니까 공부 안 하는 사람 공부시키는 방법이 뭐예요? 우리나라는 공부 안 하는 사람 공부시키는 방법이 뭐 때리는 것도 안 되는 거고, 이 장학금 줘가지고 막 유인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은 태어날 때 돈이 많아가지고 모두 다 학비가 없어. 그러니까 무슨 장학금의 그 메커니즘이 작동을 안 해요. 그리고 그냥 말만 하고 슬슬 왔다 갔다 하고 이런 저기만, 예, 그래요. 그러니까 걱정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회예요, 사회. 예, 사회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기술, 미래를 변화시키는 기술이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 뭐 반복할 필요가 없죠. 환경, 어떤 자연 환경에 태어나. 그러니까 아랍에미리 같은 그런 데 태어났냐? 우리는 여기 한반도에 태어났냐? 영향 크죠. 인구, 제가 이제 인구 얘기했어요. 인구에 따라 인구 분포, 구조, 이거에 따라 영향을 많이 받죠. 정치, 이것도 중요하죠. 정치를 어떻게 하느냐. 이제, 예? 예. 경제 운영을 어떻게 하느냐. 이게 영향을 받죠. 자원, 광물이 나냐, 석유가 나느냐, 뭐 이거죠. 이와 같이 7개 요소로 돼 있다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근데 또 문제에 따라서 특성이 다르고 다른 방법을 이용합니다. 우리 경영학이나 뭐 경제학에서 또는 그 바이오, 저 있는 바이오 뇌공학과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문제가 있으면 거기에 쓰는 그 테크닉이 하나 똑 한 개 가지고 하는 게 아니죠. 거기 문제마다 다 다르잖아요. 모델링 방법이 다 다르잖아요. 인공지능도 우리가 뭐 인공지능 얘기하지만 거기에 있는 테크닉이 뭐 neural network, genetic algorithm, 뭐 support vector machine 뭐 등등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러면 그 문제가 어떤 문제가 지면 어떤 기법을 사용할 것인가를 정해야 되잖아요. 한 개 방법을 기법을 쓰든지 결합을 해서 두 개를 쓰든지 그러는 거죠. 예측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만능인 예측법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냥 어떤 사람들은 아, 그 예측법 하나 배우면 이것도 예측하고 저것도 예측하고, 그 얘기는 우리가 regression 하나 방법 하나 배워가지고 regression 가지고 무슨 학생들 뭐 신장 분석하고 뭐 성적 내는데도 쓰고 뭐 다 쓸 줄 알고 그처럼 말하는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3개, 5개를 저기 합니다. 그래서 다수의 방법을 가지고 상호 보완적으로 쓰는데요. 이게 저희 집에 있는 주방입니다. 이게. 이 3차원 방법이라는 이름을 붙였는데요. 시간, 공간, 분야. 이 세상의 모든 사물은 시간, 공간, 분야로 구성되어 있다. 시간, 공간, 분야로 연관되어 있다. 이 가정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혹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가정에 counter example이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시간, 공간, 분야하고 관련이 없다. 그런 사물이 있는지. 여기 멋있는 이게 마후라 있잖아요. 이 마후라도 지금 이 존재하는 시점이 있어요. 존재하는 위치가 있어요. 이거 용도가 있어요. 분야가 있어요. 예, 있습니다. 요것도, 예, 이것도 용도가 있고 존재하는 시간, 위치가 있어요. 다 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제가 제안한 이제 창의력 방법인데요. 오늘은 창의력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예, 창의력 시간에는 이 어떤 사물이 있으면은 우리가 다 고정관념, 다 현실이 고정되어 있는 거거든요. 고정관념을 벗어나는 것이 새로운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런 사람 보고 창의력이 있다고 그런 거예요. 지난번에 알파고도 변칙을 썼잖아요. 이 사람들도 변칙을 썼잖아요. 그럼 고정관념에서, 고정관념이라는 건 뭐냐면 기존에 알고 있는 그 정석, 패턴, 그것을 벗어난 거예요. 벗어나는 방법을 창의력이라고 개발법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벗어난 방법이 시간적으로 이동시키는 겁니다. 시간적으로 벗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공간적으로 위치를 벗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서울에 있잖아요. 평양에 있다고 생각해요. 갑자기. 평양에서는 이런 물컵을 어떤 걸 쓸까? 응? 수령님한테 받은 물컵이 이렇게 생겼을까? <laughs> 막 이런 생각 해봐요. 그럼 막 생각이 막 변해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요. 현실에서 벗어나요. 분야. 이걸 물컵이라고 하지 말고 이걸 다른 뭐 망치라고 한다든지. 마무리하기 위해서 뭐 이와 같습니다. 이렇게 같이.
미래 전략은 현재와 희망하는 미래, 비전, 현재와 비전 사이를 간격을 메우는 거다. 미래학은 퓨처 레일의 슬라이딩이다. 예측은 포워드 슬라이딩, 전략은 backward sliding이다. 예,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변화시키는 추동력이 두 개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호기심이에요. 두 번째는 돈이에요. 예. 그래서 호기심은 뭘 쫓아가느냐면은 미지의 세계를 쫓아가요. 모르는 것을 쫓아갑니다. 예. 그러니까 학문이라는 거는 미지의 세계를 찾아가는 불나방하고 똑같아요. 계속 모르는 걸 찾아갑니다. 알면은 안 쫓아가요. 그리고 두 번째는 돈이에요. 돈은 need예요. 사람들이 욕망입니다. 욕망. 돈이라는 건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욕망이에요. 사람들의 욕망이 뭐에 있는가? 예. 저는 그래서 두 가지를 보고 있는데 두 가지를 봐서 제가 바이오 뇌과학과를 만들었고, 예? 사람의 욕망이 뭔가? 그때 사람들이 아니 생물하고 컴퓨터하고 어떻게 같이 배우냐고 난리를 쳐도 저는 확실했어요. 왜냐하면 사람의 욕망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돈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고 오래 살고 싶고 자유자재로 움직이고 싶으면은 그런 욕망이 있으면 거기다 돈을 써요. 돈을 쓰면 그 산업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산업이 생기면 학문이 거기 밑에 해줘야 되죠. 예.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그렇게 봅니다. 예. 미지로 가야 돼요. 미지의 세계로. 미지로 가야 돼요. 그리고 사람들이 욕망이 있는 곳으로 가야 돼요. 그게 바로 우리가 갈 길이라고 봅니다. 결국 그렇게 가게 돼 있어요. 근데 그걸 미리 내다보고서 준비하는 사람은 미리 가서 기다리는 것이고, 그거에 눈 감고 있는 사람은 허겁지겁 따라가는 거고, 그렇게 봐요. 지금 현재 우리 학문에서 미지는 여기입니다. 뇌에 대해서 모르는 거예요.